거울의 법칙 오늘 다 마무리를 했고요. 끝으로 거울의 법칙 7가지를 요약을 다시 한번 해볼까요? 198페이지 요약에도 잘 정리가 돼 있는데 하나씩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이 전체 3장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거울의 법칙 첫 번째는요. 세상은 거울처럼 세상에 대한 당신의 태도를 반영한다. 첫 번째 거울의 법칙은 내 마음이 내 현실을 좌우한다. 현실이 그동안 나를 들었다 놨다 했다면 그것이 아니다. 네 마음의 태도가 어떠냐에 따라서 현실이 좌우된다. 그러므로 지금까지의 현실이 마음에 안 들었다면 너는 지금 주어진 현실과 싸워서 이기려고 할 것이 아니라 원망하고 분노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의 너의 태도를 지금 이 순간 전환함으로써 다가올 현실을 바꿀 수 있다. 이 얘기죠. 두 번째 거울의 법칙, 반영은 영혼과 마음의 일치 속에서 형성된다. 이 얘기는 영혼과 마음은 이렇게 번역하라고 그랬죠. 영혼은 느낌, 마음은 생각. 그래서 머리와 가슴, 생각과 느낌의 일치 상태, 그 상태가 되면 거울은 그 즉시 반영을 해준다. 그래서 생각과 느낌의 일치 상태가 뭐예요? 머리가 원할 뿐 아니라 내 마음도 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해야 되니까 당위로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키지 않는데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기꺼이 동하는 마음이 올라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낌을 살피는 훈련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잘 이해가 안 될 때는 여러분들이 지긋지긋하게 싫은 사람을 떠올려 보시면 영혼과 마음의 일치 상태가 뭔지 아실 거예요. 지긋지긋하게 싫은 사람은 머릿속에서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마음속에서도 거부감이 탁 들어요. 그 느낌이 일치하니까 지긋지긋하게 싫은 거거든요. 몸이 싫은 거죠. 한마디로 몸이. 몸은 정직하거든요. 그러면 정확하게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긍정적인 것으로 바꿔서 여러분들이 해석하고 적용해 보라는 거예요. 내 머리도 끄덕끄덕 수긍이 되고 내 마음도 기꺼이 설레이는 마음을 갖게 되고 기대감을 갖게 되고 마음이 동한다. 그럼 몸이 어때요? 신나서 움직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내일 소풍 간다고 그래봐요. 잠이 안 와요. 생각만 해도 즐겁고 마음도 들뜨고 아침이 되면 일찍 일어나요. 근데 내일 시험 본다. 아, 귀찮아. 공부해야 되는데 자고 싶어. 학교 가기 싫어. 아, 시험 감독관이 계단에서 넘어졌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것이 바로 영혼과 마음의 그 일치 상태 아시겠죠? 세 번째 거울의 법칙, 이중 거울의 반응에는 시간이 지체된다. 가능태 공간에 있는 것이 물리적 현실로 변환돼서 오기까지는 물리적 공간이라는 것에는 서서히 시간 안에서 흐르는 거기 때문에 무엇인가 생각했던 것이 현실화되는 데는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시간 안에 이 거울의 반응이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반응이 구체화돼서 형상화돼서 나오기까지 계속 인내하고 지속해서 우리의 태도를 유지해야 된다. 이 얘기죠.
네 번째 거울의 법칙, 거울은 태도의 내용을 반영할 뿐 태도의 방향은 무시한다. 우리가 착한 사람이든 못된 사람이든 조폭이든 상관없이 영혼과 마음이 일치하고 우리의 태도가 어떠하면 거울은 그냥 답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어땠던 간에. 그러니까 내가 지긋지긋한 현실이 내가 영혼과 마음이 일치가 되면 그 현실은 너에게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가치랑은 상관이 없는 순수한 도구로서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우리의 현실이 마음에 안 들었다면 그 마음에 안 드는 현실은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난 거고, 내 마음의 현실이 그대로 거울에 반영돼서 마음에 들지 않는 현실이 나타났다면 그것은 왜 이 마이너스 현실이 나에게 주어졌느냐? 그건 내 마음 안에서 마이너스 현실, 부정적인 현실을 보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건 따지지 않는다는 거죠. 다섯 번째, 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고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생각해야 된다. 네, 그래서 내가 싫은 것에 있다면 나는 이게 싫어, 이게 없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지 말고 이게 없었으면 좋겠다는 것은 뭘 원하는 건지, 이게 싫다는 것은 뭘 원하는 건지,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라 이거죠. 전환해라. 싫은 것을 원하는 것으로 바꿔봐라. 그래서 원하는 것에 집중해라. 이 얘기죠. 거울에 반영할 때. 왜냐하면 싫어하는 것에 집중하면 거울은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하지 않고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에 제발 그 인간 좀 내 눈에 나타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면 그 인간이 나타나 버리는 거예요. 그거보다는 나는 이런 사람이 내 주위에 많았으면 좋겠어. 그런 형태로 원하는 것을 바꾸는 게 좋다는 거죠. 여섯 번째, 세상을 꽉 쥐고 있는 소나기를 풀어 세상이 가능태 흐름에 따라 움직이도록 허락해야 한다. 왜냐? 긴장하면 안 돼요. 긴장하지 말고 손을 풀어라. 이 얘기 뭐예요? 세상의 흐름을 살펴라. 여유를 가져라. 흘러가게 내버려둬라. 그래야 외부 의도가 네 현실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여지가 생기고 그것이 네 눈 안에 발견이 되고 그 흐름 안에 올라탈 수 있다는 거죠. 잔뜩 힘이 들어가면 다른 것이 눈에 들어오지 않고 다른 것이 들어올 여지가 없어져요. 내 손 안에 사탕을 꽉 쥐고 있는데 저 금덩어리를 어떻게 집어요? 손에 있는 걸 놔야 집죠. 근데 이걸 꽉 쥐고서 금덩어리 달라고 하면 누가 줘요? 이걸 줘도 못 받는데. 내려놓으란 얘기죠. 그래서 항상 유연한 태도, 이완된 태도. 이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몸도 이완이 중요하고 마음도 이완이 중요해요. 항상 이완이 돼 있어야 돼요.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마지막 일곱 번째 거울의 법칙은 어떤 반영이든 긍정적으로 인식해야 된다. 이것은 항상 배우는 자세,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게 뭔가, 나에게 이점이 되는 게 뭔가, 배울 게 뭔가, 이걸 생각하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긍정적인 것으로 나는 받아들이는 거고 뽑아먹는 거예요. 아무리 안 좋은 현실, 불편한 현실도 거기서 나에게 이득이 되도록 그 장면을 바꿔라. 마음 안에서. 그러면 너에게는 이 태도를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되고 결국은 그런 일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죠.
이 7가지 법칙을 여러분들이 잘 알 뿐만 아니라 이제는 현장에서 하나하나 적용을 하셔서 이것을 직접 경험을 하시는 게 이제 필요합니다. 3장을 했으니까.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거울의 법칙을 적용할 때 여러분들이 먼 어떤 것에 있는 소망을 이루는 그런 것을 먼저 하지 마시고요. 매일에 부딪히는 일상에서 벌어지는 갈등이 얼마나 많아요. 인간관계에서. 사소한 일에서 갈등이 있잖아요. 그러한 첨예한 갈등관계, 여러분들의 지금 여기에 인간관계 현실에서 벌어지는 첨예한 갈등관계에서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태도를 7가지 거울의 법칙에 의거해서 점검하고 전환시키는 연습을 함으로써 그 현실에서 여러분들이 달라지는 걸 먼저 느끼라는 거예요. 현실에서 내 마음을 바꿨더니 내 태도가 달라졌더니 반영이 달라지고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지고 사람들을 보는 내 마음이 달라지니까 내가 편해지고 그러니까 사람들도 다르게 변하는 것 같고 이런 현실에서의 변화를 여러분들이 몸으로 체감을 해야 그걸 기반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서 미래에, 더 먼 미래, 더 먼 가능태 공간에, 더 먼 섹터에 있는 어떤 것을 여러분들이 목표로 삼아서 지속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지는 거예요. 근데 이 현실의 구렁텅이 같은데 이 구렁텅이 같은 현실은 방치하고 거기서 내가 조종키를 가질 생각은 안 하고 계속 저 미래에 있는 뭔가를 찾는 것은 마치 이 급류에 떠밀려 가는데 배에 일단 올라타서 노를 저으면서 가야 되는데 배에 올라타지 않고 흘러가면서 저 멀리에 있는 동아줄이 나를 구원해 주기를 기대하는 거랑 똑같아요. 일단은 내가 여기 올라가야 저걸 붙잡을 수 있는 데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울의 법칙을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여러분들의 현장에서 적용을 하나하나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 적용이 되는 것을 여러분이 직접 체험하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 3장이 끝났고요. 또 시험을 또 제가 출제를 할 테니까 쪽지 시험을 여러분들이 보면서 복습을 하시기 바라고요. 이제 계속해서 4장으로 다음 시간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나 SNS, 이메일을 통해서 질문을 해주시고 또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궁금한 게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아는 만큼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채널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응원이 됩니다. 지금까지 심리맨이었어요.